오십니다.
다음은 우리 임영석 목사님을 모시고 하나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태어나서 한 번 죽는 것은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습니다. 오늘 밤이라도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혼을 불러가신다면 당신은 천국 가겠습니까?
할렐루야! 아멘.
지옥 가겠습니까?
성경 말씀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지옥 가면 안 됩니다. 흉악하고 더러운 죄, 음란하고 탐욕을 부린 죄, 우상 숭배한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 믿고 영접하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근신하여 저를 대적하라.
천국 갑시다. 예수 천국 불신지옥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아멘.
그리하면 너와 네 집안이 구원을 받으라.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유명한 불교의 승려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하라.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임박하였다. 청년들아, 젊은이들아, 젊음 가지고 육체를 가지고 죄의 종으로 살지 말라.
그 승려가 누구냐 하니까 유명한 팔계라는 법명을 받은 이름이 정지훈이라는 승려입니다.
청년의 때, 젊음의 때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라.
이 정지훈이라는 사람은 천구백육십 년도에 충남 보령 출생으로서 그 시골에서 국민학교 오 학년까지 다녔는데 국민학교 오 학년 때 친구가 말하기를 야, 서울에 가서 구두 닦기를 하면은 돈을 많이 번대더라 이런 얘기를 해주니까 귀가 솔깃해가지고 기성회비 내라고 천오백 원 준 걸 가지고 서울행 기차를 타고 올라간 겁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안이 구원을 받으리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하라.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임박하였느니라. 술 마시고 방탕한 죄를 회개하라. 음란하고 간음한 죄를 회개하라. 동성애하고 시간한 죄를 회개하라. 근친상간하고 간통한 죄를 회개하라. 사기치고 거짓말한 죄를 회개하라.
무작정 서울에 올라가서 밤 여덟 시에 영등포역에 도착을 했대요.
공금횡령하고 뇌물수수한 죄를 회개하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고 우상 숭배한 죄를 회개하라.
그래서 대합실에서 잠을 자려고 누웠는데 앞에서 어떤 승려가 목탁을 두드리고 있더래요.
자주 보고 우적하고 다니며 굿하고 점치며 고사 지낸 죄를 회개하라. 흉악하고 더러운 죄, 음란하고 탐욕을 부린 죄, 우상 숭배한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 믿고 재림섭하라.
그 승려가 말하기를 야, 너 이름 정지훈이지? 너 주머니에 천오백 원 훔쳐가지고 왔지?
천국 갑시다.
아, 이러면서 말을 하더래.
예수 천국 불신지옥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아니 이걸 어떻게 하십니까?
그리하면 너와 네 집안이 구원을 받으라.
그랬더니 나를 따라오면은 내가 알려주겠노라.
예수 그리스도만이 천국 가는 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의 진리이십니다.
그러면서 서울 분교의 어떤 절로 내려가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영원한 생명이십니다.
너 여기서 물 깃고 나무 어, 패고 빨래하고 일하면서 우리 불교를 배워라.
기독교를 가장한 이단 사이비종교에 속지 마세요. 가톨릭 천주교는 마리아, 베드로, 테레사 같은 인간을 성인으로 신성시하기 때문에 참 구원의 기독교가 아니고, 여호와의 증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과 삼위일체 하나님을 부정하고 예수님과 성도들의 육체 부활 및 영원한 영혼의 불멸과 지옥의 존재를 부정하기 때문에 이단 사이비이며, 에스디에이 안식교는 성경을 왜곡하여 잘못 종말론 신념으로 구약 율법 준수에 의한 행위 구원만 강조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주일에 예배를 드리지 않기 때문에 이단 사이비고 후기 성도교회 몰몬교는 신을 인간으로서 진화했다면서 성경보다도 몰몬경을 성경으로 믿고 따르며 일부 다처제와 동성애까지 하는 음란의 종교이기 때문에 이단 사이비이며 평화통일 가정연합교회로 변장한 통일교는 인류의 구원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전히 이루지 못했다면서 문선명이 옳은 교리로 구원을 완성시킨다고 하는 죄 때문에 심판받아 지옥불에 떨어졌고, 신천지의 이만희도 성경을 왜곡하여 마저윤수격으로 해석하고 이만희 자신을 신성화하는 죄 때문에 심판받아 불지옥에 떨어질 마귀 종이며, 하나님의 교회도 교주 안상홍이 자신을 성령과 동일시하는가 지옥불에 떨어졌고, 지옥 간 안상홍의 아내 장길자를 성령의 신부요 어머니 하나님이라고 섬기기 때문에 마귀가 장악한 이단 사기 종교이고, 계룡산에서 계시를 받았다는 제일교회의 이루애자도 죄 때문에 심판받아 지옥불에 떨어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열심히 거기서 일을 하는데 사월 초파일이 되었습니다. 많은 불자들이 그 절간에 찾아오는데 아, 이 정지훈이 소년이 어떤 여자를 보더니 아, 저 여자 과부네 그러더래. 아, 그러니까 신통력이 생긴 거예요. 이게 소문이 나가지고 주지 스님한테 알려줬어. 그러니까 기뻐하면서 야, 너 진짜 내 제자다. 인도에 유학을 보내줬대요. 삼 년 동안을 가서 불교를 배우라고 유학을 배워가지고 돌아왔어요. 그래서 열아홉 살에 법명이 팔계 스님이다. 이런 법명을 바꿔서 일을 하는데, 아, 신통력이 얼마나 좋은지 그냥 사람들이 벌떼같이 구름대같이 몰려들더래요. 수상 관상 다 알아맞히고. 그런데 그게 왜냐? 밤 열두 시만 되면은 귀신이 나타나서 이 정지훈 팔계 스님한테 알려준대요. 야, 내일 시주 받으러 갈 때 만나는 사람 이름을 미리 알려주더래. 그리고 그 사람 주머니에 돈이 얼마 있는지도 알려주고 그 사람이 과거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이걸 다 미리 알려주더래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나가면 지나가는 사람 만나면은 척 하고 보면 이름이 떠오르고 주머니에 돈이 얼마 있는지 생각나고 그 사람의 과거가 떠올라서 당신 아무개지 돈 얼마 있지 깜짝 놀라가지고서리 하루에 백 명에서 오백 명이 시주를 하는데 돈을 엄청 거두고 돌아왔다는 겁니다.
백신과 코로나 백신을 육육육 짐승표라고 외치는 다미선교의 자녀들도 예수 그리스도와 전혀 무관한 이단 사이비 종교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기독교 외에 불교, 힌두교, 회교, 이슬람교, 무속인 등 다른 모든 종교를 통해서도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종교 다원주의를 주장하고 평등사상으로 차별금지에 동성애, 여자 목사 제도, 일부 다처제 등을 조장하고 옹호하며 실행하는 더블유씨에 가입한 한국교회 대부분도 유일신 하나님만을 믿지 않고 배교했기 때문에 마귀가 장악한 이단 사이비 적그리스도 집단으로 전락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신동이라고 소문이 나가지고 소리 여기저기서 그냥 사람들이 관상 수상 보러 오려고 벌떼같이 오는데, 아, 귀신이 그 사람한테 별 신통한 재주를 다 줘서 오 대 국어를 말하게 하고 외국 사람이 영어로 말하면은 척하니 그게 한국말로 들려서 말하면 또 외국어로 나가고, 그래가지고 유명해져가지고 불교대학에 가서 동양철학 심리학을 강의를 하게 됐다고 합니다. 학생들한테 와서 강의할 것까지 미리 다 귀신이 가르쳐줘서 학생이 나와서 원어를 딱 쓰면은 귀신이 벌써 딱 해석을 해주고, 아, 그래서 이 승려가 하는 말이 뭐냐?
조금 여기 서울역 광장에 천막치고 집회하는 회방들도 하나님의 말씀 성경보다는 더블유씨씨 평등사상을 따르는 이단 사이비 적그리스도들입니다.
여러분들 나 같은 신통력을 받으려면은 여러분들 승려가 되십시오.
그 사람들은
그래서 스물다섯 명을 다 승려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혀 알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도 않으며 예수 그리스도에 관심마저 없이 오로지 할 일 없는 사람들이 자기들 이름을 내고 돈벌이하기 위해서 사기를 전하는 양아치들입니다.
그런데 칠 년째 되던 어느 날이었어요. 밤 열두 시에 귀신이 나타나더니 하는 말이, 야, 내일 너 고향 친구를 만날 텐데 절대로 아는 체하면 안 된다 그러더래요.
이단 사이비 적그리스도 양아치 사기 집회에 속지 마세요.
아, 그런데 진짜 그 다음날 을지로 사거리에 나가서 사가에 나가서 고향 친구를 만난 거예요.
이단 마귀에게 속아 사이비 종교 생활하다가 당신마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어릴 때 친구. 야, 너 아무개지? 귀신의 명령을 어기고 아는 체를 한 거예요.
흉악하고 더러운 죄, 음란하고 간음을 부린 죄, 우상 숭배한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믿고 하나님의 영광만 위해 살자.
아, 그런데 그 친구가 신학대학교 이 학년에 다니고 있는 그러한 신학생이었어요. 아, 그러니까 이 친구가 매일 절간으로 찾아와서 성경 말씀을 읽어주고 돌아가고 전도하려고 하루도 빼놓고 찾아오니까 아이고 귀찮다고 오지 말라 그래도 계속 오는 거예요.
천국 갑시다. 예수 천국 불신지옥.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안이 구원을 받으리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하라.
심지어는 주먹으로 때리기까지 하는데 계속 십 년을 왔대요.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임박하였느니라. 청년들아, 젊은들아, 젊음 가지고 육체를 가지고 죄의 종으로 살지 말라.
십 년을. 아, 그러니까 너무나 정성이 지극해서 도대체 성경이 뭐길래 자꾸 이 성경을 읽어보라고 그러는 거냐.
청년의 때에, 젊을 때에 사역을 하나님을 기억하라.
또 그 친구가 말하기를 자기 고향의 아버지가 옛날에 박수 무당이었는데 아, 예수를 믿고 부모님들이 다 안수 집사가 돼서 교회 봉사를 잘한다는 얘기를 듣고서는 야, 우리 부모님이 읽는 성경책 나도 한번 읽어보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하라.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임박하였느니라. 술 마시고 방탕한 죄를 회개하라. 음란하고 간음한 죄를 회개하라. 독선하고 무술하는 죄를 회개하라.
그래가지고 성경을 읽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성경을 읽다 보니까 뭐가 있느냐?
극신장난하고 간통한 죄를 회개하라.
예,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죽으셨는지 이걸 깨닫게 된 거예요.
사기치고 거짓말한 죄를 회개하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고 우상 숭배한 죄를 회개하라.
아, 그래가지고 야, 나도 예수를 믿어야겠구나 마음의 결심을 했어요.
사주 보고 대적하고 다니는 구라하고 저주에 제사 지내는 죄를 회개하라.
그랬더니 그 절의 주지 스님도 신통력이 있는 사람인지라 벌써 마음을 알아보더래요.
흉악하고 더러운 죄, 음란하고 간음을 부린 죄, 우상 숭배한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 믿고 죄 용서받아 천국 갑시다.
그리고 마-, 마음을 굳혔기 때문에 굳이 잡으려고 하지 않고 가라고 허락을 해주더래요. 그래서 그 친구와 함께 고향으로 돌아왔다는 거예요.
예수 천국 불신지옥.
고향에 돌아와서 부모님에게 자기 친구가 그동안의 사연을 여차여차해서 지금까지 중노릇을 하며 살았습니다. 그랬더니 부모님이 통곡을 하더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밤 열두 시가 되니까 아이 귀신 마귀가 나타나서 자기 손으로 자기 모가지를 누르는 거예요. 죽이 같다고. 그래갖고 동네 사람들이 다 나와서 이 손을 떼려고 하는데도요, 떼지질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의 어머니가 나와서 간절히 기도를 하니까 그 손을 풀고 떠나가더래요. 그래서 그 다음날 주일날이 돼가지고 예배당에 가려고 교회를 들어가려는데 아이 귀신이 쓰러뜨려서 뇌진탕을 일으켰다는 거예요. 뇌진탕으로 그만 식물인간이 됐어요. 그만 병석에서 이 년 동안을 식물인간으로 살았는데 그래도 그 어머니가 간절히 날마다 기도하니까 귀신이 떠나가더래요. 떠나가면서 엉엉 울면서 통곡하면서 떠나가면서 하는 말이, 야, 네가 나를 두고 어디를 가려느냐, 울면서 떠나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깨끗이 치료를 받았대요. 이 소식이 전해지니까 교회에서 부흥회를 열고 소를 잡고 잔치를 벌였대요. 그 주변에 박수무당하던 사람들이 수없이 들어와서 예수를 믿게 되었대요. 그래서 이 정지석이라는 이 승려가 자기가 전도해서 중이 되게 했던 사람들이 수십 명이 되니까 절간으로 찾아간 거예요. 야, 귀신한테 속으면 안 된다. 예수 믿어야 된다. 전도를 했더니요, 귓전에도 듣지를 않더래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야, 너 옛날에 그 신통력 척척 알아맞히던 신통력은 다 어디로 가고 이 모양이 됐느냐. 오히려 이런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자, 이 정지훈이라는 이 승려가요, 십칠 년 동안을 승려 생활을 하면서 사형장에 네 번을 갔대요. 사형언도 받고 죽는 사람들 중에 불교 신자가 있으면은 극락왕생을 빌어주는 염불을 해달라고 불러서 네 번이나 갔는데 그 사형수가 사형장으로 끌려나갈 때 귀신이 옆에서 귀에다 속삭이더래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안이 구원을 받으리라. 창조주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당신이 지옥 갈 죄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을 대신하여 심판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가 부활 승천하셨습니다.
저 영혼 내 거다. 저 영혼 죽으면 내 거다. 내 거다. 아침을 질질 흘리면서 그렇게 탐을 내더라는 거예요.
칠 일 만에 죽음으로 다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당신의 구주로 믿고 영접하며 섬기면 당신은 천국 가게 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면 당신은 당신이 지은 죄 때문에 저주받고 심판받아 지옥 간다.
그래서 귀신 마귀가 제일 좋아하는 거이 뭐이냐? 인간의 영혼이다. 천하보다 귀한 인간의 영혼은 금은보석보다 귀한데 저 영혼 죽으면 내가 끌어간다. 그래가지고 좋아서 침을 질질 흘리더라는 거예요.
흉악하고 더러운 죄, 음란하고 반역을 부린 죄, 우상 숭배한 죄를 회개하고 예수를 믿고 죄를 용서받아 천국 갑시다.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눈에는 귀신들이 보이지 않지요? 성경에 의하면 수많은 귀신 마귀 떼들이 우리 주변에 지금 떼를 지고 돌아다니고 있어요.
예수 천국 불신지옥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우리가 일상생활하면서 알지 못하는 것뿐이에요. 그런데 죽을 때가 되면, 죽음의 순간이 되면 영혼의 눈이 확 열리면서 새까만 지옥의 사자들이, 귀신들이 잡으러 오는 것이 보입니다.
그리하면 너와 내 집안이 구원을 받으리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하라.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임박하였다.
그래서 죽어가는 사람들이 외치는 말이, 새까만 놈들이 세 놈이 왔다.
청년들아, 젊은이들아, 젊은 자기도 육체를 가지고 죄의 종으로 살지 말라.
저놈들이 내 모가지에 쇠사슬 걸어맨다. 이거 벗겨줘.
청년일 때, 젊을 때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아니면 저 무섭다. 쫓아줘, 쫓아줘. 우리 눈에는 안 보이는데요, 무섭다고 자꾸 파고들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기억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라.
그래가지고 귀신 마귀가 죽는 사람 영혼을 육신에서 끄집어내가지고 도살장에 개 끌어가듯이 질질 두드려 패면서 찔러가면서 끌어다가 지옥에 불 속에다가 집어던지면, 여러분들 지옥이라는 것은 영원히 죽지 않고 산 채로 천년 만년 억만년 불구덩이 속에 유황 용광로 속에서 몸이 녹아지면 또 재생되고 또 살아나고 영원 영원 끝없는 세계가 지옥 천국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안이 구원을 받으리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하라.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임박하느니라. 술 마시고 방탕한 죄를 회개하라. 음란하고 간음한 죄를 회개하라. 동성애하고 수간한 죄를 회개하라. 근친 상간하고 간통한 죄를 회개하라. 사기치고 거짓말한 죄를 회개하라.
여러분들 천국 지옥이 먼데 있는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고 우상 숭배한 죄를 회개하라.
백지 한 장 차이예요. 눈 감으면 죽으면 천국 지옥이에요.
상음하고 부적합 다니며 투자하고 설치며 고사 지낸 죄를 회개하라.
여러분들 지금 살았다고 활동하지요. 내일이면 차디찬 시체가 될 수가 있어요.
흉악하고 더러운 죄, 음란하고 간음을 부린 죄, 우상 숭배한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 믿고 죄 용서받아 천국 갑시다.
오늘은 세상 사람이지만 내일은 저 세상 사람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지옥에서 아이고 이런 데가 있더니 이런 데가 있다니 살을 꼬집어 봐도 꿈이 아닙니다.
예수 천국 불신지옥.
이게 정녕 꿈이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러나 생생한 현실입니다.
그리하면 너와 내 집안이 구원을 받으리라. 예수 그리스도만이 천국 가는 길입니다.
여러분들 저도 어릴 때 귀신 마귀들한테 얼마나 악몽으로 시달렸는지 밤에 무서워서 잠을 못 잤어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의 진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영원한 생명이십니다. 세상에 다른 종교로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귀신이 눈으로 보듯이 손으로 만지듯이 느껴지는 이러한 체험을 통해 올해부터 예수 믿게 되었고 결국에는 마귀 귀신을 때려잡는 것, 목사가 돼야겠다.
마귀를 섬기는 우상종교에 속지 마세요. 불교의 석가도 죄 때문에 심판받아 지옥불에 떨어졌고, 유교의 공자도 죄 때문에 심판받아 지옥 갔습니다.
마귀가 제일 무서워하는 것, 목사가 돼서 마귀 때려부시자.
동불교의 소태산도 죄 때문에 심판받아 지옥불에 떨어졌고, 이슬람교의 무하마드도 죄 때문에 심판받아 지옥불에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목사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늦기 전에 여러분들 그냥 살다가 죽으면 귀신 마귀가 끌어갑니다. 지옥 가면 안 돼요.
개신교의 조철세와 천도교의 선정이도 죄 때문에 심판받아 지옥불에 떨어졌고, 천리교의 메카 다빈치도 죄 때문에 심판받아 지옥불에 떨어졌습니다.
불 속에 들어갑니다. 지옥은 장난이 아니에요. 농담이 아니에요. 오늘따가 내일이 지옥에 갈 수가 있어요. 늦기 전에 예수 믿고 몽땅 천국 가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추악한 죄 따라다가 당신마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추악하고 더러운 죄, 음란하고 간음을 부린 죄,
아멘.
임요환 목사님 모시고.
우상 숭배한 죄를 회개하고 천국 불신지옥.
아, 마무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할렐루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안이
여러분.